9번, 2강의 9번. 아, 오늘 문제들도 만만치 않아요. 지난번 시험보단, 지난 시험이란다. 지난번 수업보다는 그래도 좀 할만한데 그래도 만만하지 않아. 자, 빈칸 여기에요. Much of the music, 음악의 많은, 그러니까 많은 음악이지. That is now performed, 지금 현재 공연되고 있는 public concert, 이런 대중적인 연주에서, 대중 연주에서 지금 현재 공연되고 있는 음악의 상당 부분은 1번 didn't appeal, 어필하지 않았다. 어필이 명사랑 동사랑 형태가 똑같지. 자동사야 저거 어필. 매력이 있다. 그 다음에 호소하다. 명사일 땐 매력, 호소력이야. 대중적인 취향에 그렇게 호소하지 못했다. 2번이 답이라면 실제로 라이브, 생으로 공연되지 않았었다. 3번 didn't make it onto the recording. 녹음으로 make it이 뭐야 얘들아? make it이 뭐 만들다란 뜻도 있어서 만들다가 아니겠죠. make it이 성공하다란 뜻도 있고 도착하다란 뜻도 있고 주로 그렇게 쓰인 거야. 녹음으로까지 성공하지 못했다. 녹음에 이르기까지 못했다. 그래서 make it은 뭐 도착하다 되고 성공하다 되고 녹음으로 이르기까지는 못했다. 지금은 그 공연하는 걸 갖다가 직접 그걸 공연 실황이라 그래. 라이브, 라이브 앨범이라고 하거든. 공연했던 걸 그대로 녹음을 해가지고 녹화해서 이렇게 나중에 보고 들을 수 있는데 뭐 그게 아니었다는 얘기야. 어쨌든 뭐 답은 아니었으니까. 4번 was not composed. 작곡되지 않았다. 그 목적으로. 답이 4번이었죠. 4번만 기억하면 돼. 일단은 compose가 구성하다. 원래가 그런 뜻이지. 그래서 작곡하다. 여기서 작곡하다고 만약에 이 내용이 음악이 아니라 만약에 뭐 작가라면 저 compose는 작문하다. 작문하다도 compose야. 작문하다, 작곡하다. 원래가 구성하다기 때문에 5번 살아남지 못했다. 살아남았다. 왜냐하면 그것이 쓰여졌었기 때문에. 자, 답이 4번이었는데 왜 답이 4번인가 한번 볼게요. 이거 그냥 그 주변 문장만 읽으면 바로 답 나와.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바로 볼게.
It is worth remembering. it이 주어야. 가주어인가 봐야지. 가주어 맞네요. 뒤에 that절이 진주어야. That 이하는 가치가 있다. 또 나왔어, worth가. Worth가 명사로는 가치고 형용사로는 가치 있는인데 저 worth가 형용사로 중요한 특징이 있어. 단독으로 못 써. Worth가 형용사로 가치 있는 그런 뜻일 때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못 쓴단 말이야. 뒤에 꼭 명사나 동명사가 붙어야 돼. 그래서 요 명사의 가치가 있는, VR 가치가 있는 worth 뒤에는 꼭 명사나 동명사가 와야 된다. 문법적으로 중요한 형용사라 그랬죠? 그래서 뒤에 동명사가 온 거야. 동명사나 명사가 와야 되니까 to부정사는 안 돼. Worth는 to부정사랑 함께 못 쓰여. Worth ing, worth ing 이렇게 외워도 워낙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worth ing, ing 할 만한 가치가 있는. That 이하는 기억할 만한 가치가 있다. 그게 뭔데? 그 생각이야. Classical music은 고전 음악이죠. 고전 음악에 대한 생각. 언니들 일찍 좀 와. 어? Widely는 얘들아, 뭐 이걸 널리라고 해석해도 의미는 통하는데 실제로 이게 물리적인 너비가 아니라 그랬죠? 많이란 뜻이야, 많이. 실제로 넓은 넓게는 그냥 wide야. Wide가 넓은도 되고 넓게 되는 거야. Widely는 wide의 부사처럼 보이지만 wide랑 상관이 없이 많게란 뜻이야. 근데 이걸 그냥 널리라고 해서 그래도 우리 한국말에 그냥 이렇게 맞을 뿐이지 실제로 많이야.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동사가 아니라 과거분사다. 오늘날 많이 받아들여지고 있는 고전 음악이라는 개념은, 그래? 우리가 고전 음악이다 그러면 뭘 음악 의미하는지 알잖아. 모차르트, 베토벤, 바하 뭐 이런 거잖아. 오늘날 널리 받아들여지고 있는 고전 음악이라는 그런 개념이 didn't exist, 존재하지 않았다. Until, 언제까지? Until은 전치사로도 쓸 수 있고 접속사로도 쓸 수 있는데 이것은 전치사로 쓰인 거죠. About이 부사로 쓰인 거고 대략 300년 전까지만 해도, 대략 300년 전까지만 해도 고전 음악이란 개념은 존재하지 않았었다. 말을 바꾸면 고전 음악이라는 개념이 존재하게 된 건 300년. 지금부터 불과 300년 전이었다 이런 얘기야. 전제고요. 뭘 얘기하려고 할까? 일단 소재는 고전 음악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첫 번째 문장에서 소재가 등장하니까 고전 음악이란 개념이 없었대. 300년 전에. 그렇지. 야, 300년 후에 우리가 300년 전 음악을 고전 음악이라고 부른 거지. 300년 전에 지금 우리가 부르고 있는 고전 음악은 그 당시에는 대중음악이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모차르트 시대에 모차르트가 작곡했던 노래들은 최신 인기 가요는 아니, 최신 인기 뭐 노래지. 그 당시에는 popular music이었단 말이야. 그게 지금 와서 우리가 이제 고전음악이라고 부를 수 있는 거죠. 당연한 거야. Performing, 연주하는 것. 주어로 쓰인 동명사야. perform하면 안 되죠. 주어 자리니까. 음악을 연주하는 것. 콘서트장에서, 홀은 큰 방을 홀이라고 하는 거야. 콘서트장에서 음악을 공연한다는 것. To a paying audience. 유료 관중이죠. 돈을 지불하는 관객이니까. 유료 관객에게 콘서트장에서 음악을 공연한다는 것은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지 않은 상태로 컴마가 찍혔으니까 저 주어에 대한 동사는 또 하나의 컴마 뒤에 이렇게 나오겠죠. 주어랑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수일치 조심하고, 주어가 동명사라고 했잖아. 동명사 3인칭 단수잖아. 자, 이렇게 되면 이건 그냥 단순한 수일치 문제고, 이걸 이제 어렵게 되면 주어랑 동사랑 멀리 떨어뜨려 놓고서 수일치를 물어볼 수 있지만 동사, 준동사 구별 문제를 낼 수도 있어. 여기 지금 동사 자리인데 여기다가 만약에 동사가 아닌 뭐 to be, being, 이건 준동사잖아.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이게 동사랑 준동사의 구별 문제가 되는 거죠. 수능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올 수능에 또 나올 가능성 영순위야, 거의 영순위. 작년도에 뭐가 나왔다 그랬어? that하고 what의 구별. 그것도 뭐 많이 나왔던 건데, 그치? 이게 올해 나올 가능성이 되게 높은 거야. 동사랑 준동사의 구별. 주어랑 동사랑 멀리 떨어뜨려 놓고서 동사 자리에다 준동사를 놔. 이런 거 조심하란 말이야. 그 사이에 뭐가 들어갔어요? As something. as가 전치사로 쓰였네. 어떤 것으로서. 뭐? 음악을 연주한다는 것, 유료 관중한테 콘서트홀에서 어떤 것으로서, 어떤 건데 inherently pleasurable. Something에 some이 들어있어요. Some, any, no, every가 들어있는 그런 단어는 대명사인데 형용사가 뒤에 있어야 돼. pleasurable, 즐길 수 있는, 유쾌한, significant, 중대한, 뒤에서 꾸며준 거야. 유쾌한 뭔가로서, 중요한 뭔가로서, 그치? Inherent가 뭐야? 오랜만에 나왔네 이거. 중요한 단어 이것도. Inherent는 본질적인, 내재적인. 내재가 뭐야? 이미 안에 존재하고 있단 말이야. 그래서 선천적인이 될 수도 있어. 선천적, 후천적. 중요한 단어. 이 문제에서는 중요한 단어가 아닌데 중요한 단어. 오랜만에 나왔다. Inherent. 본질적으로. 본질적으로 본래 유쾌하고 중요한 뭔가로서 음악을 연주하는 것, 콘서트홀에서 유료 관중에게 그것은 pretty, 꽤나, pretty가 부사일 땐 매우야. 매우 많이 unheard, 들려지지 않았어. 수동태야. be pp 사이에 부사 들어가잖아. 상당히 많이 들려지지 않았어. 그런 소리는 과거에 들을 수가 없었단 말이야. Hear of가 뭐뭐에 대해 듣다거든. 그다지 많이, 꽤나 많이 들려지지 않았었다. 뭐 할 때까지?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네. 뭐 할 때까지? 18세기까지. 그러니까 18세기 되어서야지. 1900년대가 되어서야지 음악을 갖다가 공연장에서 연주해서 돈을 받아. 수익원으로서. 그게 근래일이란 말이야. 19세기 이르러서 그런 거야. 아니 18세기. 18세기 이르러서. 그러니까 1700년대구나. 1700년대. 18세기니까 1700년대. 1700년대가 되어서야지 비로소. 그 전에도 음악은 있었어. 베토벤의 음악이 있었고 바하의 음악이 있었겠죠. 근데 그런 음악들을 갖다가 공연장에서 그게 유료 관중들한테 공연할 생각은 못했단 말이야. 그리고 널리 established, 확립되지 않았다. 과거분사끼리 병렬이야. 똑같은 구조죠. 19세기, 19세기, 1800년대, 19세기까지는 또 많이 확립되지도 않았어. 이 두 번째 문장은 첫 번째 문장에 대한 부연이야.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뭐야, 일단 얘들아? 우리가 음악을 감상하는 방식이 달랐지. 지금이랑 과거랑은. 그지? 어? 지금은 음악 감상을 어떻게 해? 뭐 음원을 우리가 다운받아서 들을 수도 있고 CD를 사서 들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공연장에 가서 돈을 내고 들을 수도 있었지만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단 말이야. 지금 작곡가들이 작곡을 왜 해? 용감한 형제라든지 박진영이라든지 말이야. 어? 그런 작곡가들이 지금 엄청난 부를 쌓았잖아. BTS의 방시혁이도 그렇고 다 작곡가잖아, 작곡가. 걔네들이 그 음원 수입, 그 작곡, 그거 뭐 인세 수입이 엄청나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노래방에서 한 곡 부를 때마다 뭐 1원, 2원 이런 게 다 걔네들 돈으로 주머니로 들어가는 거란 말이야. 오늘날 작곡가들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작곡을 해. 그치? 어? 과거의 작곡가들은 이런 건 생각도 못해서 수익을 내려고 노래를 만든 게 아니야. 지금 그런 내용이야, 이게. 그러니까 주제가 뭐냐, 얘들아? 음악 감상의 변화. 그치? 음악 감상이 어떻게 변화했는가? 그거란 말이야. 음악을 우리가 인류가 음악을 누리게 된 그 쭉 뭐 역사라든지 그게 나오는 거야.
콘서트장, 그 다음에 관객, audience는 집합명사야. 그리고 그런 개념, masterpiece, 소위 명작, 소위 명작이라는 개념. 뭐에? 고전음악에. 고전음악의 콘서트홀, 고전음악의 관객, 고전음악의 소위 명작이란 개념, 이런 것들. 세 개잖아, 주어가. 이거 복수죠? 이런 개념들 모두가 다 만들어진 거야. 발명된 거야. 모두가 효과적으로 만들어진 거야. 언제? During. 전치사 while 쓰면 안 되겠죠? 과정 중에. 18세기 과정 중에 1700년대에 이런 개념이 생겨난 거야. 그 전에는 콘서트장도 없었어. 관객도 없었겠지. 콘서트장도 없으니까. 그죠? 명곡, 명작이란 그런 개념도 없었어. 런던과 파리와 비엔나와 베를린과 그 다음에 다른 유럽 도시들에서 이런 것들이 없었다. 콘서트장도 없었고 관객도 없었고 명작이라는 개념도 없었어. 18세기까지는. 음악의 많은 것. 왜 many가 아니야? 여기다 만약에 many를 쓰려면 이 뒤에 복수명사가 와야 되잖아. many of 복수명사, much of 단수명사, much 관계대명사고요. 주격, 수동태. 지금 현재 공연되는 public concert, 대중적인, 대중을 모아놓고 공연을 하는 이런 대중 콘서트에서 지금 현재 공연되는 음악의 많은 부분은 단수동사가 나와야 되겠죠. 답이 뭐였어 아까? 작곡을 위해서 쓰여진 게 아니었단 말이야. 아, 작곡을 위해서란다. 어? 어떤 공연을 위해서 쓰여진 게 아니란 말이야. 오늘날 다른 개념으로 쓰여진 거야. 수익을 위해 쓰여진 게 아니야. 일단 이 문장 주제문이니까 주제문의 위치, 그 다음에 서술형이 나올 수 있죠. 이 정도는 충분히 배열할 수 있지. 주제가 나올 가능성이 제일 크다. 음악을 즐기는 방식의 변화, 음악을 감상하는 방식의 변화. 밑도 한번 써볼게요. 주제, 그 다음에 서술형, 그 다음 순서 문제들. 칸타타. 칸타타는 일종의 종교 음악인데 주로 합창으로 돼 있어. 합창인데 중간중간에 뭐 중창도 나오고 독창도 나오고 뭐 그런 악곡 형태를 칸타타라고 하는 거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아마 알 거예요. 예를 들면 J.S. 바하.
영어 발음 바크인데 바크, 바크. 어? 독일어는 바하지. 영어 발음 바크야. 예를 들면 J.S. 바하의 그런 칸타타들. 바하가 칸타타들 되게 많이 작곡했단 말이야. 그냥 바하가 성가대 지휘자야, 원래 직업이. 응? 이 칸타타들이 주어가 복수니까 were고요. 칸타타가 쓴 거야, 쓰여져야지. 어? 칸타타가 곡인데 노래가 쓰여져야지. were written. Wrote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 뒤에 있는 to부정사, 동사도 수동태인데 to부정사도 수동태야. To be sung. Sing의 과거분사가 sung이야. Sing의 과거형이 sang. 과거분사가 sung이야. Sing이 노래 부르다지. 그럼 be sung은 부르는 거야, 불리어지는 거지. 왜 수동태 썼어? 주어가 지금 노래잖아. 칸타타잖아. 칸타타. 바하가 작곡한 칸타타들은 쓰여졌어. 불리워지기 위해서. 합창곡이니까. 불리워지기 위해서. 여기 만약에 to sing 하면 칸타타가 부른다. 노래가 어떻게 불러? 불리워져야지. 불리워지기 위해서. 어디서? 어? 종교적인 예배에서. 얘들아, 서비스가 뜻이 되게 많아. 봉사란 뜻도 있죠. 서비스가. 수리란 뜻도 있 수리. 고치는 거 수리. 그치? 서브가 섬기다기 때문에 그거의 명사니까 섬김, 예배. 어? Religious service가 그게 바로 종교적인 섬김이니까 이게 예배야, 예배, 예배. 예배에서 불려지기 위해서 쓰여진 거야. 칸타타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 다음에 뭐 콘서트, 사람들 갖다 놓고 공연하기 위해서 쓴 게 아니라, 어? 그냥 바하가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바치는 노래를 쓴 거야. 교회에서 Saint Thomas in Leipzig, 독일의 도시죠. 그지? 라이프치히. 독일 라이프치히의 토마스, 성 토마스 그런 성당에서, 교회에서 그런 예배에 불려지기 위해서 쓰여졌다. Where 관계부사고요. 이 where에서 해당사는 교회죠. 뒤에 완전한 절이 와야 돼. 관계부사니까 which. 만약에 여기다 which를 쓰고 싶어. 앞에 전치사를 붙여야지. in which 이렇게. 바하가 was cantor. 성가대 지휘자를 cantor라고 그래. 몰라도 돼, 이 단어는요. 근데 이 단어는 알아야지. 일반적으로 지휘자, 지휘자 많이 나오니까. Conduct가 지휘하다라는 뜻이 있지. Conductor가 지휘자야. 지휘자. 이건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 근데 이 cantor는 교회 성가대 지휘자야. 교회 성가대 지휘자, 교회 다니는 사람 알겠지만 지휘만 하시지 않고 어? 뭐 이렇게 같이 노래도 하시고 막 그래. 선창을 한단 말이야. 독창도 하고. 알면 좋겠지만 몰라도 괜찮아. 바하가 지휘자였던 그런 교회. 자기가 맡았던 성가대를 위해서 작곡한 노래란 말이야.
아, 가까운 문장. 이 문장 보면 이게 예니까 바로 여기서 딱 알 수 있지. 아, 뭐 연주되기 위해서 작곡된 게 아니구나. 어? 대중을 위해서 연주되기 위해서, 어? 대중을 위해서 만든 게 아니란 말이야. 그냥 오로지 있잖아. 어? 그 교회를 위해서. 자기가 다니는 그런 교회를 위해서 만든 거란 말이야. 이 곡들, piece가 얘들아 작품이라는 뜻이잖아. 이 작품들이 바로 칸타타를 말하는 거지. 삽입. 이 곡들은 일부였어. Weekly worship. Worship. 명사로 뭐야? 숭배. 동사로 숭배하다. Worship. 그래서 예배야. 예배를 worship이라고도 하고 서비스라고도 하는 거야. 천주교에서 예배는 또 뭐라고 불러? 이탈리아 말로 미사지, 미사. 천주교 다니는 사람들. 영어로 뭐라 그랬어? Mass. Mass가 뜻이 되게 많잖아. 덩어리, 질량, 뭐, 대중, 뭐 여러 가지 뜻인데 미사란 뜻이 있죠? 천주교에서는 예배를 Mass라고 불러. 참고로 알아도. Worship 중요해. 야, 근데 얘들아, WOR이잖아. WAR은 뭐야? 이거는 거북선 같은 전쟁에 사용되는 배, 전함, warship. 이건 worship이야. 숭배하다, 숭배, 예배. Weekly worship이니까 매주 예배야, 매주 예배. Weekly가 매주에 그 말 아니야. 이 곡들이 칸타타들은 매주 매주 열리는 그런 예배의 일부였어. 그리고 포함하고 있었어. 동사끼리 병렬. Choral. 자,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교회의 그런 합창곡을 말하는 거야. 일반적으로 합창곡은 뭐라 그래? 코러스라고 하죠. 그지? 같은 건데 교회에서는 이걸 choral이라고 한단 말이야. Choral. 이런 합창곡들을 포함하고 있었다. 이 단어 좀 알아두셔야 돼요. 이거 어떻게 읽을까? 이거 복수형인데 hymn이라고 읽는 거야. Hymn. 그러니까 대명사 him이랑 발음 똑같아. 하임이라고 발음하면 안 돼. HYMN까지야. N이 묵음이야. 발음이 안 돼. Hymns, hymns. 찬송가. 찬송가 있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찬송가. 찬송가를 갖다 hymn이라고 해. 이 단어는 알아둬야 돼. 그래, 부연을 한 거야. Choral이라는 단어 모를까 봐서 찬송가들. 찬송가들을 포함하고 있었다. For the congregation. 이 단어 좀 중요한 단어고요. 사람들이 모인 걸 뭐라 그래? 군중이라고 하지. 그지? 군중이야 이게. Crowd랑 거의 같은 말인데 어? 어떤 crowd는 목적 없이 그냥 뭐 모여 있어도 crowd야. 사람들이 모여 있으면 다 crowd고 congregation은 어떤 목적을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걸 말하는 거야. 예배를 위해서 모여 있잖아. 그치? 교회에서 그걸 뭐라 그래? 신도들이라고 하죠. 신도들. Congregation 집합명사야. 그럼 데모를 위해서 모였어. 뭐 아니면 뭐 어떤 뭐 체육대회를 모였어. 어떤 목적을 위해서 모인 사람 전체를 congregation이라고 하는 거야. 동사가 congregate야, 모이다. 이런 단어는 알아둬야 돼.
교회 예배를 위해서 모인 사람들을 위해. 여기 지금 뭐야? 뒤에 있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네. 그죠? to부정사 앞에 있는 전치사 for의 목적어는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야. 그 예배를 위해서 모인 사람들이 to join, 함께 할 수 있도록. in 부사죠. in. join in, 함께 하는 거야. With the singing. 그 노래와 함께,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면서 그 예배를 위해 모인 사람들이 to join in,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런 합창곡을 포함하고 있었다. 이 문장의 위치, these 때문에 이 곡들이 바로 앞에 있는 칸타타란 말이야. 바하의 칸타타. 바하가 만든 그 모든 그런 작곡들은 다 교회를 위한 거였단 말이야. 종교를 위한 거였어. 뭐 수익을 내기 위해서가 전혀 아니야. 마지막 문장. 얘들아, 명령문 다음에 and가 나오면 이때 and는 그리고가 아니라 그러면이지? 그죠? Sing along. Along은 전치사로도 쓸 수 있고 부사로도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부사로 쓰인 거야. Along이 무슨 뜻이야? 함께. 전치사는 뭐뭐 함께. Sing along, 함께 노래 부르다. 자, sing along이란 말 들어봤는데, 어? Let's sing along. 야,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그 말이거든. 함께 노래해봐라. During 전치사야. Modern concert hall performance. 지금 현대 콘서트홀 공연 중에 함께 노래를 따라 불러봐라. 원래 바하가 작곡한 노래들은 합창, 함께 부르기 위해서 작곡한 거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 노래 부르기 위해서 작곡한 거야. 자, 지금 만약 현대 바하 콘서트야. 바하 작품들을 갖다 공연하는 자리야. 아, 바하가 원래 저거 작곡할 때 합창곡을 만들었으니까 따라 불러야지. 어? 왜 대중가수들 공연할 때 떼창 부르잖아. 떼창하는 것처럼 따라해보래. Of one of these works. One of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복수명사. 오늘날 이 작품들, 이 바하의 이런 작품들 중에 하나의 그런 공연 중에 한번 따라 불러봐라. And 그러면 너 미친놈 취급당할걸? 옛날에는 다 따라해야 돼. 다 함께 부르기 위해서 작곡한 거야. 아, 지금은 어? 지금은 만약에 따라 부르잖아? 그럼 너는 미친놈 취급당해. 너는 가능성이 있다. 자, be told니까 듣다야. 그지? Shut up. 닥치란 말을 들을 가능성이 있다. 뭐야 저 새끼야. 조용해요. 어? 아이, 공연 와갖고 매너 없게 따라 부르고 있어. 아, 원래 따라 부르라고 만든 노래인데 지금 따라 부르면 안 돼. 어? 그래서 원래 문제의 답이 was not composed. 작곡된 게 아니야. 그런 목적으로. 그 목적이 뭐야? 그 목적이 앞에 있잖아. 그 목적이 바로 공연을 위한 목적. 그치? 어? 어? 감상의 변화죠, 얘들아.
The change, 뭐 change, shift. 다 변화라는 뜻이잖아. 변화, 변화. 뭐해? Music appreciation 뭐 이렇게 해도 되고요. 동명사로 appreciating music. 동명사로 써볼게. Appreciate가 얘들아 감사하다라는 뜻만 있지 않아. Appreciate가 감상하다라는 뜻도 있어. 감상하는 것의 변화. Music. Classical music 해야 되지 않나요? 뭐 그래도 돼. Classical music 해도 되는데 이건 전반적으로 있잖아. 어? 지금 고전 음악은 예를 들기 위해서 나온 거야. 음악 감상의 변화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란 말이야. 어? 뭐 바하 말고 고전 음악 말고라도 옛날에 그런 음악들은 공연을 위해서 수익을 위해서 한 게 아니야. 우리나라 민요 같은 거 뭐 예를 들면 아리랑 뭐 이런 것들 어? 누가 작곡했는지 알 수도 없어. 그치? 신원 미상이란 말이야. 근데 그걸 작곡한 사람이 공연을 위해서일까? 수익을 위해서야? 아니지. 그치? 어? 음악을 감상하는 것의 변화. 주제가 나올 가능성이 제일 크다. 그 다음에 서술형, 아까 빈칸 들어있는 문장 뭐 그거 하나 정도고 순서 문법이야.